어? 아니, 저 그 똥을 빼고 왔는데 쓰레기 녀석. 저는 쓰레기입니다. 괜찮아. 클경이잖아. 아, 유기하면 나. 어? 어?
요즘 폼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꾼돈이들 좌표 한 번 더 찍히기 전에 집중해야 될 듯.
아, 이 진짜들만 남은 화요일에 하필 발키리라니. 아유, 잘 낯길이네. 아, 이거 사람 구하는 것도 일이겠다. 아, 근데 빨리 끝나겠는데요? 스펙들이 다들 높으셔서. 아, 이것만! 어? <laughs> 다 계산한 거였어. 어? 뭐야? 뭐야, 나 왜, 아, 깜짝 놀랐네. 어우씨, 이 세계 간 줄? 아, 이것만! 아, 아, 올라님! 아, 바드님이구나. 아, 큰일 났다. 아, 나 파란색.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요즘 하르둠이 개판인 이유.
아니야. 뭐야, 우리 왜 파란색 일곱 명이야? 아, 나 때문인가? 이거 파란색 장판 들고 붙으면은 옆에 사람도 파란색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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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화질이 구려서 그런가 봐요. 아, 얼른 이십칠 인치 시켜야겠다. 어? 우린 이런 걸 보고 사고라고 하기로 했어요.
이런 걸 보고 사기라고 하기로 했어요.
뭐야, 캠이 왜 이래? 공대장님, 이따 다시 보기 보고 카페에 이번 주 성클 집게 해드릴... 어, 뭐야? 설마 카운터를... <laughs> 클경이니까 화이팅! 이 싸움 분위기에 그래도 영차 영차 로아콘 하나씩 해야지. 이봐, 이모티콘 하나씩 빨리 날려! 분위기 험해진다! 빨리 분위기, 빨리 분위기 말랑말랑해지게 빨리 이모티콘 좀 써봐.
어휴, 또 뒤지네, 또 뒤져라는 나쁜 채팅 제발 그만두세요.
그런 채팅 없잖아요! 세코코님, 네, 네. 아프면 돌 좀 업그레이드 하세요.
없으면 말고.
어? 어? 어, 나 몰랐, <laughs> 나, 나 진짜 몰랐어. 나, 나 진짜 몰랐어요. 나 진짜 몰랐어!
모르는 것도 가장 전철이에요.
<laughs> 나 진짜 이거 끝나고 할게요. 아니, 제가, 제가 진짜 쌀먹이면 구렙 보석이 없죠. 내가 진짜 쌀먹이면 구레벨 보석이 없잖아. 오해입니다. 아니, 잠깐 멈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가자. 얼른 깨야지 막찬데. 가자 가자 얼른 가자. 그러지 마. 진정해. 거기 올려봐야 아무도 댓글 안 달아줘. 일기장이야 일기장. 아니 여러분 제가 진짜 쌀먹이면은 강물도 안 먹었죠. 어? 저 정말 배템 아낌없이 쓰잖아요. 나같이 헌신 많이 하는 사람이 어딨다고.
그냥 똥장판만이라도 잘 봐줘.
아,
딜딸 말고.
걱정하지 마. 잘 보고 있어. 아, 익명의 호.
그러니까 유기당하는 거야. 저러니까. 어? 그러니까 맨날 유기당하.
난 유기 안 당했어. 난 유기 당한 적 없어. try 할 때나 당했거든? 아, 알겠습니다. 내가 지금 당했어? 안 당했잖아. 아니, 산막에서 유기당하는 건 진짜들이나 그런 거고 난 안 당했어. 날 그런 진짜들과 동급 취급하지 말고. 아! 어, 미친. 아, 미친 똥 빼러 가다가 그만. 어? 아니야! 나만 때린 거야. 나, 나, 나 진짜 한 대 때리고 있었어. 나 아니, 나 한 대 때렸어. 나 한 대! 나 진짜 그냥 툭 쳤는데? 누, 누가 계속 치고 있었던 거 아니야? 누가 계속 치고 있었겠죠. 나 일리가 없어. 저 정말 억울하거든요.
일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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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아, 나 일부러 아니. 아, 닥쳐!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이렇게 성장하는 거야. 이래야 나중에 숙련팍 갈 수 있어. 어? 아니, 저 그 똥을 빼고 왔는데 쓰레기 녀석. 저는 쓰레기입니다. 괜찮아. 클경이잖아. 아, 유기하면 나. 어? 어?
요즘 폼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꾼돈이들 좌표 한 번 더 찍히기 전에 집중해야 될 듯. 한동안 쌍욕 안 들으셨죠? 이러다 또 방송 보던 누군가가 분노 못 참고.
아니, 근데 여러분 사실 클경의 난이도는 이 정도가 맞았어요. 옛날에는.
세코코님 일관도 누크라고 삼 관에서 이 번 연속 two die 하는 사람을 우리는 try라고 부르기로 약속했어요.
아, 참여하시는 분들이 잘하시는 거지.
사회적 합의예요.
아씨, 방해하지 마! 아, 뭐야! 뭐야! 바보야! <laughs> 괜찮아. 진정해! 서부정! 모르다가 준비? 침착해. 눈을 크게 뜨고 잘 봐! 집중! 아, 이것만. 잠깐, 나 좀 빨리 쓴 것 같은데?
정답입니다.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저, 천원 감사합니다.
저게 사람의 새끼가 아니야. 어? 벌레야 벌레. 씨발 레알 벌레.
미안해. 왜 이러지? 아, 빼고 올게요!
아, 이렇게 잘 밀리는 걸.
세코코 공대원 오늘의 일기. 세코코가 하루 종일 힘들게 했다. 너무 힘들었다.
그 진짜들만 남은 게 설마 그 진짜가 나였네. <laughs> 나도 몰랐지 그게 나였을 줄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